이불 정리는 댓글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일단 쓰레기 봉투 구입했어요. 이불을 다 꺼내어 봅니다. 뭐가 있는지 잊고 지냈었던 것 같아요. 조카들이 썼던 커튼 너무 귀여워서 물려받았는데 버리기 아깝네요. 이건 출산병원에서 준 아가 이불인데 얼룩이 있어서 버리기가 수월했어요. <laughs> 좀 많이 사용해서 너덜너덜해진 이불 버리기로 하고요. 우리 수거함에 이불 안 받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신혼 때 동대문 가서 직접 제작했던 커버인데 버려야 될 것 같고, 멀쩡하고 좋은 거 계속 쓸 수 있는 거는 보관하기로 합니다. 물놀이 때 쓰려고 와플 수건 샀는데 사용하질 않아서 정리하고, 이 와플 블랭킷은 여름용으로 너무 좋아서 남겨둡니다. 시부모님 오실 때 사용하는 매트랑 오리털 이불, 그리고 한여름 이불들 남겨놓고 쓸 것만 두니 또 이렇게 여유가 생겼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져서 봄, 여름용 패드랑 커버 교체하고요. 버릴 거 버립니다.
나방.
<laughs> 아이랑 함께하는 시간, 셋째 이모가 책을 사줘서 같이 놀고 있어요.
이것도 안 보인다. 나방인데 이렇게 날개가 있어. 나방이. 지네 여기서 여기도 있다.
우리 아이는 친이모가 3명이에요. 딸만 넷인 집에서 제가 막내거든요. 곧 말이 터질 수 있을까요?
거미, 지렁이, 지렁이.
29개월인데 말이 좀 느려요.
지네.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엄마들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아이 관련 콘텐츠도 기획 중에 있습니다.
전갈. 전갈 저기 있다.
겨울 잘 보낸 이 두꺼운 이불을 오늘 정리했습니다. 지난번에 큰 서랍장을 빼서 좀 여유가 생긴 안방이에요. 20평대 아파트라 조금 작거든요. 안방 베란다랑 붙어있는 팬트리가 있는데 여기도 정리가 시급하죠. 일단 아이 어린이집 등원시킵니다.
꽃이야? 꽃 보고 싶어? 가까이 보게 해줄까?
꽃을 보고 좋아해요.
안방에 있는 거라곤 저상형 침대랑 수납장인데요. 공간이 좀 협소하죠. 잠자리 독서대를 위험하다고 남편이 저렇게 해놨는데 영 거슬립니다. 아이 오줌이 새기도 해서 많이 빨아서 쓰고 다른 패드, 그리고 이 라텍스 매트가 깔려 있었어요. 패드는 정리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남편이 쓰던 건데 보풀이 좀 많이 일어나 있네요. 일단 다 걷어내고 청소해 줍니다. 확실히 이 라텍스 매트는 먼지가 덜 붙는 것 같습니다. 이 남편이 표 <laughs> 모서리 보호대 마음에 안 들어서 바로 검색. 뭔가 종류가 많이 있네요. 근데 이게 마음에 들었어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구입합니다. 새 이불 패드를 깔았습니다. 이거 꽃도네라는 브랜드에서 산 이불인데요. 너무 좋아요. 먼지도 잘 안 붙고 보풀 하나 없어요. 천연 대나무 패드라고 합니다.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 차렵 이불에 커버를 씌워주려고 합니다. 베개 커버도 바꿔주고요. 봄, 여름, 초가을까지 쭉 사용할 이 모달 차렵 이불은 그냥 써도 되긴 하지만 커버를 교체해 가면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한여름에 인견 사용하면 또 넣어놨다가 또 이제 가을에 꺼내놓고 시기에 맞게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쓰는 이불입니다. 손 하나 더 있으면 빨리 끝나는데 이불 이 커버 교체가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요. 단추도 잠가야 하고요. 베개는 많이 자주 교체하는 편입니다. 남편이랑 구분되게 안에 있는 거를 색깔을 다르게 해요. 섞이면 나만 손해보는 기분이에요. 남자들은 원래 냄새가 이렇게 나는 거죠? 아마 호르몬이 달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금연도 못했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냄새가 좀 많이 나요. <laughs> 봄 이불로 교체 완료했습니다.
색깔 톤이 잘 맞네요. 아가 베개도 놔주었는데 이건 색깔이 조금 안 맞네요. <laughs> 핑크핑크. 베개는 자주 세탁하기 때문에 여기에 수납을 했습니다. 옷방이요. 이렇게 꺼내어 쓰기가 좀 불편해서 다시 접어서 수납을 했습니다. 정리왕 썬더이 대표님 보고서는 따라서 접어봤어요. 정리하고 유지하고 있는 옷장 살짝 볼까요? 이렇게 상시 필요한 물품을 어디다 놔야 될지. 근데 여기에 공간이 있다고 해서 또 막 우겨넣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이거는 당근에 올리려고 운동복을 다 꺼냈는데 그냥 버릴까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다시 이제 안방으로 와서 아이가 있기 때문에 양쪽에 바디필로를 놨고요. 이 두꺼운 겨울 이불 세탁 방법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저는 겨울 내내 이 센타스타 이불을 사용했는데요. 정말 만족도가 높았어요. 엄청 따뜻했거든요. 물온도 60도까지 가능한데 섬유 유연제는 사용하지 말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이 남편이 덮었던 오리털 이불은 이케아에서 산 건데 중성세제 사용해서 30도 정도로 세탁하면 된다고 합니다. 아기 겨울옷이랑 이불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 이불은 제가 바로 세탁을 하고 큰 겨울 이불은 너무 진이 빠져서 세탁소 맡기기로 합니다. 버릴 게 더 이상 안 나올 수 있을까요? 이불도 이렇게 버릴 게 많이 나왔네요. 정리하다가 오전 시간이 후딱 가서 얼른 점심을 먹고 아이 데리러 가려고 합니다. 낮에는 왜 이렇게 챙겨 먹기가 귀찮을까요? 그냥 치즈 있는 거랑 토스트 해서 먹었어요. 이거 스카모짜 치즈인데 렌지에 30초 돌려서 먹으면 와, 진짜 맛있습니다. 주위에 꽃 핀 게 많이 보이네요. 바닥에 떨어진 벚꽃을 아이가 관찰하더니요. 다시 제자리에 놓습니다. <laughs> 안녕.
나랑 놀 때는 이렇지 않는데 어린이집에서 놀다 오면 신발이 다 엄청나게 더러워져 있어요. 정말 신기하네요. 들어와서 아이는 낮잠을 잡니다. 이불이 깨끗해서 아마 좋을 거예요. 다다음 주부터는 낮잠 자고 온다고 하는데요. 낮잠 이불 벌써 준비했지. 정리해놓고 나니까 참 개운하네요. 다 돌아간 빨래도 이렇게 널었습니다. 비우고 정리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리 와.